하나님 아버지, 나라와 민족을 놓고 또 민족 통일을 원하여 종이 기도할 수 있게 하여 주시니 감사하옵나이다.
아멘.
우리나라는 세계 지도 속에서도 보면 아주 작은 나라, 점 하나 찍어 놓은 것 같은 나라. 하나님께서는 이 나라를 찾아오셔서 복음의 빛으로 조명하여 생명 있는 나라로 동방에 복음의 횃불을 들게 하시고 이제 열방을 향하여 복음의 불을 붙여 나가는 대한민국으로 나아가도록 등록시켜 주셨고 민족의 수혈을 무욕해 아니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이 나라 평안과 참된 질서 있는 나라로 회복시켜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동방에 예의 있는 나라라고 말했습니다. 도덕과 윤리가 세워진 나라 대한민국이라고 다들 말했지만 이 모든 것이 이미 무너지고 민주적 법칙이 무너지고 있음을 슬프고 가슴 아파 어찌할 바를 모르겠나이다. 이 나라를 등록하셔서 부강한 나라로 발전시켜 후원하신 우리 하나님 회복시켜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고 소원합니다. 대한민국이 어떤 강국이라 하여도 대한민국을 과거처럼 침략받지 않도록 보호하시며 세일을 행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기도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눈을 들어 살펴보시옵시고 이 현시대에 마지막 살아가는 저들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가슴에 품고 가슴에 새겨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살펴보시옵시고 이 나라를 다시 한번 하나님 회복시켜서 말씀의 복으로 흘러갈 수 있는 대한민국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역사의 교훈이 가슴에 새겨져 있음을 아옵나이다. 하나님 친히 장중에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민족을 살펴보시옵소서. 잘 검증되지 않은 여론에 밀려 요동하지 말게 하시고 낙담하지 말며 하나님의 말씀을 담은 가슴을 가진 믿음의 역사를 쓰는 이 민족 되게 하옵시기를 간절히 원하고 소원합니다.
아멘.
민족을 위경에서 구원하기 위하여 죽으면 죽으리라 기도하였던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입은 유다 민족을 구원시키고 부림절을 서게 했던 에스더처럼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를 그러한 나라로 회복시켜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또 민족 통일을 앞당겨 이루어 주옵소서.
아멘.
잠언서를 통하여 말씀합디다. 성경은 성읍은 정직한 자의 축복으로 진흥되고 악한 자의 꾀에 말로 말미암아 무너지니라고 말씀했더니 저 북한 3대 체제를 이어온 김정은 정권을 달아보시는 전지전능 무소부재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인민을 농락하고 핵으로 한반도와 전 세계를 위협하고 있고 민족을 적과 통일에 계획하는 그 계획이 무산되게 하옵시고 복음 통일로 두 민족이 하나로 이끌어갈 수 있도록 에스겔서 37장 말씀을 들고 올려드리오니 전능하신 하나님이여, 대한민국이 통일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남과 북이 분단되온 지 하나님 오래된 세월이 흘러 지금만은 아직까지 하나님 가슴 아픈 역사를 치우지 못하고 부끄러운 세계 속의 수치를 치우지 못하는 가운데 있사오니 하나님이여, 두 막대기가 하나님의 손에 하나 되게 하여 주셔서 나라와 민족이 하나로 아름답게 꽃피어서 세계를 향하여 복음의 빛을 들고 전하는 동방의 대한민국, 하나님이 원하는 그러한 나라로 쓰임받는 마지막 제사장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기를 생명의 근원이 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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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